본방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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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더호이. 오늘은 사키 뽑는 방송으로 찾아뵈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애가 또 사키라서 이거는 참을 수가 없었기에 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야, 근데 이번에는 과연 뽑을 수 있을까? 그것도 좀 걱정이긴 한데, 일단 이번에는 저번보다는 조금 다이아를 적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운이 따라야 돼요, 이번에는. 프세카 안 할 때는 뭐 하냐고요? 안 할 때는 뭐 일을 할 때도 있고, 쉴 때는 뭐 애니 보거나 뭐 유튜브 보거나 뭐 그러죠 뭐. 원더호이. 일단 다이아스는 육만 육천 개 있습니다. 와, 사키 진짜 너무 잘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 그냥 일러가 미쳤다 미쳤어. 일단은 사키가 최종적인 목표긴 한데 이치카도 나왔으면 좋겠고, 렌도, 아, 렌도 이번에 제법 괜찮아서 만약에 다 뽑았다 그러면 만약에 남으면은 이거 생일 레네 카드도 한번 뽑아볼게요. 한번. 일단 처음은 이걸로. 핫! 오, 자,
あ、来たのか。
어? 자, 아이씨, 잠시만. 뭐? 마사카. 와, 처음부터 렌이 걸려버리네. 와, 이럴 수가 있나. 처음부터, 와, 미쳤다. 아니, 잠시만, 이거는 상상도 못했는데.
リは最高の相棒だよ。
어, 어, 또 렌? <laughs> 와, 또 렌 걸렸네. 요시. 자, 이번 거는 렌 가차였고요. 이 한 번에 나와줘서. 아, 이구삼이. 그럼 그렇지. 제발, 제발, 사키. 사키만 나왔으면 좋겠다.
오케이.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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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鍛えた脚力を今こそ。
음, 아이리? 아이리인가? 어, 아이리 사성. 음. 오, 저것도 일러 괜찮네. 아이리까. 음, 와르구나이네. 어차피 이거 오십 대면 사 확정, 뭐 백 대면 픽업 확정이니까. 나름 여기 또 기대를 걸어봐야죠, 또. 가자! 아!
어?
어, 이치칸데, 이치칸데, 픽조시다. 어, 이치카 나온 건 좋은데? 근데 두 배가 아닌데도 뭔가 잘 나온 느낌이 드는데. 자, 다음. 제발. 제발! 아! 음, 이구삼일. 일단 이제 사 확정이네. 자, 가자. 확정인데, 누가 나오냐. 아, 시호. 그래, 시호인데, 픽조시네.
応援しに来たよ。
음, 그래, 얘도 사성인데. 아, 안 나오는 거 아이가.
안 되잖아.
어, 안 나와. 하씨. 보너스. 아, 여기 보너스가 이렇게 뜨는구나. 그래요, 뭐 그럴 수도 있지. 보너스. 아, 제발 저번 미노리처럼 천장만 안 가라. 지금 천장 갈 다이아도 없어가지고 뭐 뽑으면 끝인데. 오네가이시마스.
하.
どうしよう。
어?
付き合ってくれ。
아, 잠시만. 아까, 아까 그, 아, 아까 픽업인데? 아, 저것도 넘겼다. 아, 근데 뽑았다, 뽑았다, 뽑았다. 어쨌든 뽑았다. 오, 메이코. 와, 뽑았다, 뽑았다. 요시. 이치카, 남은 건 사키. 근데 아직 안 모른 직다. 아직 모른다. 지금 천장을 못 치기 때문에 사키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른다. 아니, 근데 진짜 이상한 게 뽑고 싶은 거는 진짜 안 나와요. 제발 마지막에 나오는 거 아니기를. 가자, 제발. 음. 이게 피유 확정이 된다 쳐도 그 또 랜덤이라 아직 몰라요. 제발 일러가 너무 개사기라고 이거는. 아, 제발. 음, 마지카. 어. 자, 과연 나올 것인가? 이쿠소.
付き合ってくれる？
아, 또 나오냐. 망했다. 잠깐만. 근데 어, 지금 배경은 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한 번 더 찬스가 있다는 거 아닌가? 일단 가볼 때까지 가보죠 뭐. 자, 가자, 제발. 우와, 마지카.
おお、
어, 야, 가야지 이거는. 제발 가야지.
不思議な音だね。
와, 미쳤다. 아, 이거 안 나오는 거 아이가 이거. 와, 미쳤다 이거는. 어떻게 진짜 사키만 나오면 된다고. 사키만. Only 사키. 됐다, 됐다. 아, 이것만 나오면 돼, 이것만. 근데 이거 픽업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일단 해볼까.
行くより他にないんだ。
아, 이게 사성인갑네. 그래, 이게 사성이네.
出てたのか。
아, 또 레인이야. 아씨. 마타카요. 와, 곱하기 이다, 곱하기 이. 각각 두 개씩 나왔다, 이 말이야. 마지카. 음, 사키 제발 한 번만 나오면 끝인데. 여섯 번 남았나? 여섯 번 남은 것 같은데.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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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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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相談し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
어, 이거 사성인데. 그래, 이거 사성이고. 하, 보너스? 아, 보너스 또 저게 걸렸네. 와, 이거, 이거밖에 없다, 찬스는. 이거에서 만약에 놓치면은 끝인데. 제발 나오자, 제발. <laughs> 가자고. 아, 삼성 말고. 에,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잊지마스. 일단 다섯 번 남았는데. 와, 진짜 안 나오, 안 나올 것 같다, 이거는. 뭔가 불안해, 이거, 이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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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불안하다. 이제 진짜 불안한데, 이거는. 이구소. 자, 이제, 이젠, 이젠 진짜 나와라. 이젠 진짜. 이젠 진짜 좀 나와라.
できる。
이젠 좀 나오라고. 하, 진짜.
아, 진짜. 야, 코레 왔다 와. 아, 왔다. 제발. 마지막 기회다. 이거 놓치면 끝이다. 제발. 제발 나와라, 제발. 사키야. 사키야, 사키야. 사키야. 오! 오! 아, 끝났다. 오, 컴플 성공! 아, 감사합니다. 어? 아니, 씨. <laughs> 또 나온 건, 또 나온 게 뭐냐고. 아, 안 나와주니까 두 번이나 나와주네. 이렇게 해서 각각 두 장씩을 갖게 되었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대박인데, 이거는. 아니, 지금까지 안 나오니까 한 개 더 나와주네. 와, 어쨌든 여기서 끝났습니다. 와, 진짜 이번에도 성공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남은 하나는 그냥 뭐 내내 한번 돌려볼게요. 그냥 안 나온 말고. 아, 역시 안 나오나. 아, 역시 안 나오네. 그 어쩔 수 없지. 아직 뭐 이십육 일까지 기간이 있으니까 내내는 뭐 나중에 돌려보는 걸로 하고. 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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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君の笑顔もコレクション。
어허.